바람직한 대화의 줄기를 찾아 함께 떠나는 여행 부모의 세계 TV 연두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시냇물이 소리를 내는 이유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어느 유치원에서 소풍을 갔습니다. 하나이가 물었어요. 선생님, 시냇물은 왜 소리를 내며 흘러가죠? 아이의 질문에 선생님은 시냇물 소리에 귀를 기울여 봤습니다. 정말 시냇물은 졸졸졸 소리를 내며 흘러가고 있었겠죠? 소풍에서 돌아온 선생님은 이책 저책을 들추며 그 이유를 알아냈습니다. 시냇물이 소리를 내는 것은 바로 물 속에 돌멩이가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들쭉날쭉한 돌멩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 사이를 흘러가던 물이 소리를 내었던 것이죠. 우리 사람들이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양한 성격의 성향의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때로는 아름다운 소리를, 때로는 갈등의 투명한 소리들을 쏟아내곤 합니다. 우리 가족, 자녀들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는 필연적인 갈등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때마다, 문제 해결의 대화를 잘 해서 오해 없는 원만한 대화, 원만한 가정을 이끌어내는 그것, 참으로 어려운 숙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엄마라는 이름으로, 부모라는 이름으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내 아이의 평생 담임으로써 아이의 성장에 발맞추어 나도 함께 성장하고자 나름의 노력을 부단히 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부모교육을 현장에서 진행할 때 언제나 거의 대부분 엄마들의 눈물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내 아이에 대한 사랑에 벅차서, 열망이 커서, 잘해주지 못하는 미안함에, 때로는 나 자신을 잃은 것 같은 현실의 답답함에 자신의 일상을 담담히 표현하다 이내 눈물을 훔치곤 합니다. 그리고 많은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문을 쾅 닫고 방으로 들어가 버린 사춘기 아들 혼자서 뭐든 선택을 잘 못하는 의존적인 아이 눈치가 너무 발달되어 걱정스러운 아이 여러분 엄마 아빠라는 이름과 부모라는 이름의 차이점을 느낄 수 있습니까? 비슷한 것 같지만 또 다른 의미가 있음을 알수 있습니다. 아이를 낳은 생물학적인 사실로 이미 엄마, 아빠는 되었지만 그 아이가 자신감이 넘치는 건강한 아이로 성장하게 양육을 하면서 우리는 부모라는 명칭을 비로소 얻을 수 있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부터 저 연주쌤과 함께 사랑이 넘치는, 신뢰가 단단한, 건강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원만한 의사소통. 그 의사소통을 통해 원만한 가족관계, 원만한 가정을 이루는 그큰 줄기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말과 대화의 차이점을 아십니까? 운동 경기 중에 볼링과 탁구가 있습니다. 볼링은 10개의 핀을 향해 많은 개수의 핀을 쓰러뜨리려는 목표를 가지고 공을 굴립니다. 내가 원하는 설득의 결과를 최대한 많이 내기 위해 상호주고받음이 없이 일방적으로 상대에게 주입시키는 대화법을 구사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대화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핀을 향해 던지는 볼링공처럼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가르쳐 주는 탁구를 생각해 봅시다. 좌우측에서 공을 넘길 때, 한쪽에서 일방적인 힘을 행사하여 강한 스매싱을 날리거나 좌우로 꺾어서 일방적인 공격이 된다고 했을 때, 상대방은 계속 공을 주우러 가야 합니다. 둘다 재밌는 경기가 될수 있을까요? 물론, 아닐 것입니다. 힘도 들고 결과도 이미 예측이 돼요. 그 운동을 그만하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대등하게 양쪽 공 넘김이 지속되고 공이 공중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진다면 점점 더 운동에 흥미를 느끼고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대화의 방법에서 한 사람의 일방적인 의사 전달의 모양으로 명령이나 지시, 통보 등의 대화가 이루어진다면. 대화라는 이름을 붙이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저 음성 언어를 이용한 말에 불과하다고 할수 있습니다. 자, 말이란 의사 전달이어서 일방 통행적인 반면에 대화는 의사 교환이며 양방 통행적입니다. 서로의 생각과 느낌과 감정을 주고받는 행위라 할수 있습니다. 대화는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감정이 실리기 마련이고 인간관계는 대화의 관계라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이렇듯 중요한 일상적인 대화에 있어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중요한 대 원칙이 존재합니다. 자 대화의 원칙 세 가지입니다. 그첫 번째. 말의 양보다는 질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어, 소보루빵을 좋아해요 근데 우리 신랑은 퇴근하면서 단팥빵을 10개나 사왔습니다 난 팥을 싫어하는데 말이죠 팥은 바로 남편이 좋아하는 것이었어요 <laughs> 나는 만족할까요? 아니겠죠 내가 정말 먹고 싶을 때 먹는 한 개의 소보루빵 그 소보루가 힐링을 주듯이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의 권위로 가르친다는 이유로 부모 입장에서 말을 지나치게 할 경우에 아이는 의미 없는 잔소리로 듣게 되고 말하기를 결국은 포기하고 대화는 단절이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아이의 마음을 잘 읽어서 그 아이의 입장을 헤아려 그 마음을 살펴주는 대화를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자, 둘째. 무엇을 말할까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말할까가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말하는 방법과 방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제 말을 듣고 한번 느낌을 비교해 보세요. 잘했구나, 정말 잘했어. 잘했구나, 잘했어, 정말 잘했어. 자, 느낌이 많이 다르죠. 진정으로 상대방의 눈을 보면서 사랑으로 가득 찬 음성으로 잘했구나 하는 것과 잘했다, 잘했어 하는 건성으로 하는 말은 느낌의 차이가 크게 있는 거죠. 자, 비언어적인 요소가 의사소통에 지대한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시각으로 느껴지는 눈빛, 표정 등에 관심을 가득 담아서 또 청각적인 귀에 들리는 사랑의 느낌이 가득한 어조로 음성으로 잘했구나 라고 한번 우리 같이 말해 볼까요? 네. 자, 다 같이 잘했구나. 훌륭해. <laughs> 네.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바로 타이밍의 문제입니다. 언제 말할까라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의 역할은 크게 요약을 해보면 두 가지로 요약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하기와 가르치기로 말할 수가 있는데 사랑할 때와 가르칠 때를 구분해야 하며 특히 그 중에 가르칠 때는 상대방이 바로 편안할 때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의 감정이 올라있을 때, 혹은 내 감정이 올라가 있을 때, 내가 무엇인가 가르칠 내용의 말을 한다면 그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제대로 전달될 리가 없습니다. 아이 마음이 아플 때는 혹은 힘들 때, 피곤할 때는 가르치기보다는 토닥토닥 안아줘. 사랑하기를 할 타이밍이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대화는 원만한 의사소통입니다. 원만한 대화를 위해서 부모는 자녀와의 대화를 소중히 생각하고 서로 잘 통하는 대화를 할수 있도록 대화의 원칙들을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고 대화에 임하도록 노력을 한다면 좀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개선되는 의사 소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